자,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보여드릴 게임은 드래곤볼 초무투전 투입니다. 예, 상당히 깨끗한 것 같습니다. 앞에 표지만 해도, 예, 뒤에도 그렇고요. 근데 일단 비닐을 벗겨야겠네. 어, 비닐을 일단 벗기기 전에는 잘 몰라요. <laughs> 드래곤볼 초무투전 투. 예, 인기 게임 중 하나죠. 자, 이 편은 진짜 명작이에요. 스토리도 그렇고. 예, 바로, 예, 이게 옆 사이드가 이렇게 생겼고요. 뒷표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일단은 이게 일본 전역에서도 되게 많이 팔렸는지 좀 많이 보이기도 했어요. 자, 이게 설명서도 이렇게 생겼고요. 음, 이 안에 뭐 엽서 같은 건 다 있을 거예요. 어, 팩은 뒤에가 살짝 노랗네요. 예, 그래도 전 이대로 만족합니다. 대신 꽉이라도 깨끗하니까. 자, 일단은, 어, 플레이 세팅 후에 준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예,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예, 성의 성실껏 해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시간 없다. 빨리 찍자, 빨리. 어, 이거 진 엔딩을 보려면 어떻게 하더라. 셀한테 손오반이 한 번 지고 두 번 조지면 그걸로 진 엔딩 나오지 않나?
おめえの出番だ、ご飯。
자, 오프닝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림 봐봐. 야, 역시 명작은 명작이네요. 이게 옛날 패밀리 짝퉁으로 난 좀 했었는데 이때는 슈퍼 패미콤이 없어갖고. 표지도 되게 간지야, 보면은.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셀게임 개최 시점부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십 일 뒤에 뭐 한다고 하겠지. 일단 손오반으로 해가지고 스토리를 이제 가는 거야. 자, 손오공 나오죠. 정신과 수련방에서 이제 뭐 싸우는 그런 것 같은데 지든 이기든 상관없을 거예요. 잠깐만. 아, 이게 그거고 기공포고 이게 공중전이고. 아, 조금 이해했어 이제. 어, 잘 돼있네.
그리고 손하고 발하고 같이 누르면은 그렇게 되고, 자, 이게 초필살기는 예, 하메하메 핫. 자, 그런 것도 있었고요. 야, 노자와 마사코 그대로 더빙했네, 이거 보니까. 자, 이제 뭐 이건 일본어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말밖에 할 줄 모르기 때문에 그냥 빨리 넘길게요. 오, 치치 오랜만에 본다. 자, 첫 번째 미스터 사탄. 이제 사탄하고 전투하는 장면 나올 거예요. 만화책에 보던 그대로 스토리를 재현했어요, 나름대로. <laughs> 제가 옛날에 만화책에서 봤던 거랑 똑같아갖고 되게 신기했는데, 처음 봤을 때. 자, 이제 이거는 컴퓨터끼리 싸우는 거거든요. 이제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손오공이 지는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여기서 싸우잖아요. 여기서 그냥 빨리 싸워버리면 진엔딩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한번 지겠습니다. 예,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서.
한번 이기고 져야 하나? 아, 일단 이기자. 뭔가 느낌이 안 좋다. 이기는 게 낫겠다. 여기서 지고. 져도 되나 모르겠어요. 아, 셀 주니어구나. 여기서 이제 이기면 되는구나. 어, 상관없다. 예, 저도 상관이 없었어요. 끝났어. 자, 여기서 일단 첫 번째로 한번 이겨줘야지. 기술을 모르겠어. 난이도 최고라면 어려울 거야.
그렇지. 여기서 셀이 자폭하기 때문에 이제 손오공이 와가지고 순간이동으로 저 개항 있는 대로 갈 거야. 잘 싸워줬다고 엄마를 잘 부탁하라고 그 스토리 그대로 같은데 어디까지 내 주관적인 생각이야. 개항한테 미안하다고 그러고 여기서 자폭을 하게 되는 거지. 셀이 다시 나타나서 이제 싸우는데 내가 여기서 아마 져야 할 거야. 지면은 스토리가 그대로 나올걸? 마지막에 손오공이 나타나서 해주는 걸걸? 한번 져보겠습니다. 한번 이 스토리가 아마 이어질 거야. 자, 셀이 엄청 강하죠? 이렇게 지면은 부자 에너지파가 나올 거야, 여기서 분명히. 내가 알기로는 일부러 져봤는데. 그렇지, 바로 이거예요. 얘 이기면 안 되는 거야. 이걸 보기 위해서는. <laughs> 한 번 지고 한 번 이기고 또 지고 이러면 이런 상황이 일어나네요. <laughs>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셀편까지 잘 보셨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스토리가 마무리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다른 극장판으로 넘어가는데 이걸로 끝난 거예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셀편까지 이렇게 엔딩을 보여드렸어요. 꾸준한 동영상 올릴 테니까 예, 예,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